안녕. 안녕. 다람쥐들아, 안녕. 넌 토끼, 아, 넌 곰이로구나. 안녕.
봄이로구나 봄이야, 아름다운 계절이다. 이 좋은 봄날 나도 장가가고 싶구나. 그런데 저 꽃씨는 누가 잃었나. 신기한 일이구나. 신발에서 빛이 나다니 어여쁜 저 꽃씨는 어서 빨리 가져와라. 이것은 분명히 하늘이 맺어준 인연이리라. 봄이로구나 봄이야, 싱그러운 계절이다. 이 꽃이 임자 만나 혼이 나고 싶구나. 그런데 이 꽃씨를 어찌 줄까나. 답답한 노릇이다. 어서 빨리 찾아보아라. 마을에 도착하면 한 명 한 명 신겨봐라. 누구든 꽃이니 맞으면 분명히 인연이리라.
저 언덕 아래 마을에 무슨 잔치가 열리나 보구나.
네? 어? 그러네요.
무슨 일인지 가서 알아보고 오너라.
제가요?
그럼 내가 가리?
갈 길이 먼데 그냥 쭉 가시지요.
어허 어허, 저 마을에 가면 이 신발 주인을 찾을 수 있을 거 아니냐?
아, 예. 가시죠, 가요. 그럼 얼른 가 보시죠. 이리 오시죠.
일로 갈 것이다. 일로 가자.
아니, 여기가 더 빠르다고요.
가자. 천천히 가자, 천천히. 근데 거기까지 얼마나 걸리냐?
1시간 반은 걸리죠.
버스 없는데.
1시간 반.
아, 빨리 빨리 가라.
1시간 반 가라고요.
어허, 빨리 가면 되지.
아, 안 거 내가 그랬다니까. 아유, 뭐래. 콩쥐가 안 온댔어. 콩쥐가 안 온댔다고 나한테 난리야. 어휴, 정말. 아, 그나저나 장신이 아저씨가 결혼했대. 이? 왜 이렇게 일찍 옮겨? 아, 진짜. 안 해놓고 옮겨. 대놓고 옮겨! 선녀와 참새들이 도와줬어요. 뭐라? 선녀 참새? 선녀 참새! 얘가 드디어 살짝 돌았나? 대체 뭐라는 거니? 야, 진짜. 진짜.